안녕하세요. 저번에 공간, 그리고 공간의 크기, 일조량, 기타 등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, 설계 전에 이번에는 그 화장실과 욕실에 대해서 조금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아니, 설명이 아니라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용의 편리성이나 그런 기타 등등의 이유로 보통 화장실을 두 개씩 짓잖아요. 요즘에는 전원주택도 보면 아파트는 기본이지만 전원주택 같은 경우도 안방에 하나, 거실에 하나 이렇게 두 개 만드는 게 거의 트렌드 성향이잖아요. 그럼 보통 그렇게 많이 하고 실제로 그럴 경우 사용하기가 편하죠. 부담도 적고 누구 외부에서 누가 와도 좀 화장실 사용이 좀 편하고 여러 가지 의미에서 좋죠. 화장실 두 개라면. 근데 세상에 좋을 수만 없겠죠. 단점이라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. 그 비용이 굉장히라는 게 상대적이긴 하지만 화장실은 손이 되게 많이 가요. 비용이 상승할 테고 좋지 않겠죠. 굳이 필요 없다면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거 화장실 두 개 만드는 걸 염두에 두지 않았어요. 저희가 무슨 외부 방문객이 사실 그렇게 많이 올 일은 없잖아요. 1년을 기준으로 얘기를 한다면 몇 차례나 있겠어요. 외부에서 누가 오는 게. 저희가 무슨 카페라는 것도 아니고 일반 가정집이. 그렇기 때문에 좀 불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비용 대비 저희는 애초에 하나만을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두 개는 고려 대상이 아니었고 처음부터 한 가지만을 염두에 뒀죠. 하나만 짓는다. 근데 대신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하나만 짓되 둘이 동시에 해서 뭔가를 해야 한다면 볼일을 동시에 볼 수는 없겠죠. 변기를 두 개 설치할지 않을 테니까 화장실 하나 만드는데, 다만 이런 건 있는 거죠. 누군가가 씻고 있을 때 볼일을 봐야 한다면, 혹은 볼일을 보고 있는데 급하게 씻어야 된다면, 후자의 경우는 크게 그럴 리는 없겠지만 전자의 경우는 그럴 수 있잖아요. 혹은 금방 씻고 나왔는데 볼일 봐야 한다면 가령 되게 습하고 바닥에 물기도 많고 좀 상쾌하지 못하잖아요. 저는 그래서 약간 동시에 뭔가 각자가 이렇게 한 군데 쓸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. 일단 첫 번째 그런 걸 좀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건식 화장실이었으면 좋겠다. 기본적으로 바닥 축축하고 그러면 보통 안 좋아하잖아요. 물기 있고 이러면. 저도 마찬가지로 화장실 바닥은 건식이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욕조를 많이 쓰기도 하는데, 욕조를 사용한다고 해도 물이 그 욕조 들어가는 게 왠지 좀 미끄러질 수도 있을 것 같고, 욕실이다 보니까. 그리고 저는 그 청소도 조금 불편할 것 같고, <coughs> 청소를 한다는 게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제외를 했고요. 그리고 좀 따뜻했으면 했어요, 화장실이. 왜냐면 보통 씻는 공간이다 보니까 탈의를 해야 되고, 그리고 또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. 그것도 잠깐 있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좀 오래 앉아 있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좀 약간 따뜻했으면 좋겠다. 그 정도? 물론 난방을 하면 되죠. 화장실 밑으로 난방 액설관을 깔면 되긴 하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급적이면 난방을 하지 말자. <coughs> 바닥 난방도 정말 필요할 때만 하자. 난방비도 또 무시 못하니까. 그래서 난방을 안 하고도 따뜻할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거니까, 가성비가. 난방을 안 하면서 좀 따뜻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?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. 그러니까 그거 세 가지. 동시에 씻을 수 있고, 볼일 볼 수 있고, 각각이. 그리고 건식 화장실, 그리고 비교적 난방 안 하고도 따뜻한 화장실. 그거를 그 세 가지를 포인트로 두고 좀 고민을 했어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욕실을 변기가 있는 곳과 샤워할 수 있는 곳 두 군데로 분리를 하는 거예요.
그리고 중간에는 세면대를 두는 거예요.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럴 경우 1번 첫 번째로 각각을 쓸 수 있고, 그리고 건식 화장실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는 커튼을 뒀어요. 처음에는 강화유리문이나 이런 것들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시간이 지나면 강화유리라는 게 좀 파손의 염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알기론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사고도 있을 수 있어서 그 외에도 몇 가지 이유가 있긴 했지만 그래서 저희는 커튼을 쳤어요. 물론 단차는 5cm 정도, 이거 세면대가 있는 곳과 샤워하는 곳은 단차가 한 5cm 정도로 샤워하는 곳이 낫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아무것도 설치하지 않았어요. 여기도 커튼으로 지금 저희들이 외부인이 오면 커튼을 달아가지고 좀 불편하지 않게 할 생각이고, 이런 식으로 여기는 물 쓸 일이 없겠죠. 청소할 때만 쓰면 되고, 여기는 배수구가 있어요. 근데 평상시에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간을 구성을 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외벽이 아니라 집 내부에 있어요. 샤워시설과 화장실이. 보통 환기 문제 때문에 외벽에 많이 배치를 하거든요. 그래서 외벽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춥겠죠? 춥기 때문에 액체를 깔거나 있고, 물론 외벽이 아니더라도 겨울에는 좀 추우니까 액체를 깔긴 하겠지만, 어쨌든 저희는 안벽, 그러니까 벽 실내로 옮긴 거죠. 화장실과 욕실을. 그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. 그래서 화장실과 욕실을 어쨌든 내부에 위치시켜서 처음에 의도한 대로 따뜻한 욕실이 됐느냐, 거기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아직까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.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물론 둘 다 그러니까 실내 온도랑 비슷해지는 거죠. 거실 온도나 뭐 그런 데랑 거의 당연히 같겠죠. 같은데 만약 외부벽에 외벽에 쪽에 위치했다고 해서 많이 추웠겠느냐? 보시다시피 저희는 이렇게 길잖아요. 그리고 외부와 접촉하는 면은 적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요만큼 외벽과 접촉을 했더라면, 그렇다면 뭐 크게 춥지, 온도 차이가 많이 나진 않고 지금과 비교했다고 해도 대신에 창호를 얻었겠죠. 그러면 그러면서 환기도 좀 더 원활하고, 그리고 태양광도 창을 통해서 들어오니까 차라리 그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왜냐면 지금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어두우니까 막혀 있으니까요. 그래서 조명에 의지를 해야 되는데, 만약 여기 창이 하나 더 있었다면, 여기가 외벽이 없고 창이 있었다면 좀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그러니까 이 화장실에 창이 없는 거는 장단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조금이라도 덜 온도, 외벽과 위치하지 않아서, 외벽에 위치하지 않아서 뭐 덜 추운 건 있겠죠, 상대적으로. 하지만 그것 때문에 환기나 태양광을 잃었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하면 득보다는 실이 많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확실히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요런 것들은. 예, 제가 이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. 근데 뭐 다 장단이 있는 거니까요. 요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런 구조라면 또 환기가 좀 불편하거든요. 근데 저희는 이걸 어떻게 환기 문제를 해결을 했는지 그런 것은 다음 시간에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.